나이를 잊고 싶은 당신께 주름 위에 싹, 잡티 위에 싹. 핫이슈 연예인 멀티밤, 문희경 멀티밤. 임상시험 확인된 문희경 링클 미백 멀티밤.
멀티밤 절대 아무거나 구입하지 마세요. 제가 매일 바르는 멀티밤은 임상시험 확인된 링클 미백 멀티밤.
아이크림, 주름크림, 미백크림 따로따로 구매할 이유 없이 주름, 미백, 보습, 탄력, 광택 모두 하나로 다. 언제 어디서나 립스틱처럼 쓱쓱쓱. 더 깊어지기 전에 이마 주름에도 멀티밤의 영향을 꽉. 자글자글해지기 전에 눈가 주름에 링클 미백 멀티밤. 깊게 패이기 전에 팔자 주름도 가뿐하게 끝. 멀티밤 절대 아무거나 쓰지 마세요. 문희경 이름 걸고 추천하는 멀티밤은 주름 개선, 미백 개선, 임상시험 완료. 끈적거리고 번들거리는 기존 제품과 달리 촥 스며드는 가뿐함. 마스크에도 묻지 않고 베개에도 묻지 않고 기름기 없이 가벼운 느낌.
기존 멀티밤인데요. 아우, 끈적거리고 기름져서 화장도 불편하고 자꾸 묻어났는데요. 링클 미백 멀티밤은 정말 가볍고 산뜻해요. 언제 어디서나 쓱쓱. 주름 미백 한 번에 효과 보세요.
하나, 주름 미백 동시관리. 언제 어디서나 립스틱처럼 쓱쓱쓱. 물 마시듯 주름 위에 바로바로. 하루 종일 틈만 나면 바르세요.
이야, 너무너무 편해요.
둘, 임상 확인된 문희경 멀티밤. 이마 주름에 링클 미백 멀티밤. 눈가 주름에 링클 미백 멀티밤. 팔자 주름도 가뿐하게. 목주름도 샥샥샥.
맨 얼굴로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셋, 울트라 파워 막강 성분. 레반 성분을 응집, 영양을 꽉. 병풀 추출물로 순하게 피부 진정. 파파야, 녹차씨 해조 추출물로 보습막을 씌워 늘 촉촉 탱탱. 물먹은 물광 피부. 끈적거리고 번들거리는 기존 제품과 달리 촥 스며드는 가뿐함.
마스크에도 묻지 않고 베개에도 묻지 않고 기름기 없이 가벼운 느낌.
와, 진짜 다르네요.
네, 종류별로 따로따로 구입? No! 주름, 미백, 보습, 탄력, 광택 모두 하나로 다. 화사하고 밝아지는 피부. 젊음을 선물하세요.
한 통은 무료 체험, 한 통 다 써보시고 빈 통은 반품하셔도 됩니다. 거기다 제가 직접 고른 마스크팩까지 드립니다.
딱 천 분 한정. 고분자 수용성 에센스 마스크팩 열 장이 무료. 에센스 한 통 분량이 마스크팩 한 개에 다. 무려 열 장, 열 통 분량. 원 플러스 원에 마스크팩까지 몽땅 다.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빨리 전화하세요.